안녕하세요. 행복 나눔 힐링 TV 섬김이 빌립입니다. 오늘 이웃사랑 이웃 사촌 만들기 5번째 이야기인데요. 지난번 이제 건축 시뮬레이션 소프트웨어 세계 1위 기업 시장 70%를 점유하고 강소기업에서 중견기업으로 그 성장을 멈추지 않고 승승장구하는 회사, 이 마이다스 IT의 진성 리더십에 대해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마이다스 IT의 지속 가능한 성과 창출, 지속적인 이 성장의 비결, 이제 그것이 조직 구성원들이 서로 믿고 신뢰하고 사랑하고 유기적으로 초협력적으로 협업을 할 수 있도록 이제 자발적으로 자율적으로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있도록 이제 인간 존중의 진성 리더십이 그 성장의 배경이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동안 이제 최고 경영자들의 기업 경영 패러다임은 이제 당근과 채찍, 곧 인센티브 경영의 수단과 방법이었죠. 상대평가, 성과관리, 마이크로소프트사의 그 스택 랭킹과도 같은 인사제도, 직원들이 일을 잘하면 보너스, 승진기회, 포상을 주고 일을 못하면 해고를 시키거나 승진 기회를 박탈하는 방법, 직원들이 억지로라도 성과 창출에 최선을 다하도록 일을 열심히 하도록 독려하는 그런 경영 패러다임이었죠. 인간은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말처럼 잘 달리게 하려고 당근을 주고 말을 안 들으면 채찍으로 징계를 하는 한 인격체로서 존중을 하지 않는 경영. 왜 직장인들이 월요병이 있었겠습니까? 직장에서 존중을 받지 못하고 일에 대해서 독려를 받으니까 직장이 지옥이 되는 것이죠. 인간은 자발적으로 자율적으로 일할 때 일을 가장 잘할 수 있게 됩니다. 인간은 존중을 받을 때, 그리고 주인의식이 발현이 될 때 일을 가장 잘할 수 있는 것이죠. 구성원들이 서로 믿고 신뢰할 수 있을 때, 사랑할 수 있을 때, 협업할 수 있을 때 비로소 일을 가장 잘할 수 있고 이제 어마어마한 시너지와 이제 업무 파워가 향상이 되어서 이제 성과 창출을 이제 지속적으로 이제 이룰 수가 있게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21세기의 최고 경영자들의 그 화두는요, 진성 리더십입니다. 그리고 협업에 또 인성에 눈을 돌리고 있습니다.
이 시대 경제학자들은 세계 경제가 L자형 경기라고 합니다. 한번 수직 하강한 불황은 L자형으로 불황이 수평적으로 계속된다는 것이죠. 장기화된다는 것이죠. 경기가 호황일 때는 진성 리더십이나 가성 리더십이 별 차이가 없는데 경기 변동, 불황, 또 이 경영의 이 파고를 만나게 되면, 이제 강력한 경영의 장애를 만나게 되면 어떤 기업은 이제 그러한 그 장애를 뛰어넘어서 계속 승승장구하는 반면에 어떤 기업은 여지없이 승승장구하던 기업들이 속설없이 이제 추락을 하게 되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데요. 바로 이것이 진성 리더십이냐 아니면 가성 리더십의 경영이냐의 차이인 것이죠. 그 대표적인 회사가 바로 미국의 앤론사입니다. 이 회사는 미국인들이 가장 입사하고 싶은 회사 1위 회사이고요. 어마어마한 성과를 창출하는 이 회사로 미국 하버드, 또 아이비리그, 스탠포드 대학 등 명문 대학의 이 박사급만이 들어갈 수 있는 회사이고요. 표면적으로는 수재들만 모인 막강한 회사인 것이죠. 그러나 어느 날 졸지에 몰락하고 말았습니다. 그 원인이 바로 마이크로소프트사와 같이 이제 비인간적인 인센티브 인사 제도인 것이죠. 이렇게 회사 구성원들이 이제 인센티브 인사 제도로 말미암아 이제 치열한 내부 경쟁이 이제 촉발이 되었죠. 그로 말미암아 회사 구성원들의 관계가 살벌하고 비정한 관계, 적대적인 관계가 고착이 되므로 이제 그로 말미암아 이제 회사가 자중질환에 빠져서 이제 이 회사가 어느 날 졸지에 아무 성과도 창출하지 못하게 되었고 망하게 되었다는 것이죠. 그러므로 이제 이 시대의 경영자들은 이제 이 진성 리더십에 대해서, 협업에 대해서, 이제 인성에 대해서 눈을 돌리고 있는 것입니다. 이상하다. 저 회사는 불황이 지속되고 있고 경기 변동으로 인하여서 잘 될 수가 없는데 도리어 잘 되는 회사, 승승장구하는 회사. 이제 사회심리 행동 철학자들이 연구해 보니까 그 이면에 진성 리더십이 있었다는 것이죠.
진성 리더십이 무엇입니까? 제가 이제 행복 성공의 세 가지 변수, 믿음과 신뢰의 관계, 사랑의 관계, 이 협업의 관계라는 거, 이것을 여러 번 제가 말씀을 드렸죠. 오늘 꼭 기억하십시오. 기업을 경영하는 그 강력한 비결이 바로 진성 리더십인데, 그 진성 리더십이란 이제 조직 구성원들 모두가 믿음과 신뢰 관계, 사랑의 관계, 협업의 관계로 일심동체가 되게 하는 그런 리더십이 바로 이제 진성 리더십이라는 것이죠. 꼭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